네, 둘, 셋.
안녕하세요, 여자친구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 이렇게 코엑스 뮤직 페스티벌에 함께하게 됐는데요. 네, 생일 축하해요.
아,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 생일 축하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은하 양이 어제 생일이었어가지고
너무 행복한 생일이었었어요.
그럼 하루 지났지만 우리 생일 파티 노래를 한번 불러볼까 봐요.
아, 여기서 그래도 돼요?
다 같이 불러주실 거죠?
어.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은하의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네, 겨- 정말 은하, 은하 양이 굉장히 부러운 게 이렇게 많은 버디분들과 이 코엑스, 이 아름다운 건물과 또 이 예쁜 야경들 사이에서 생일 축하를 받으니까 정말 부럽네요.
와, 그리고 저희 응원봉 이름이 이제 밤하늘봉인데 지금 이렇게 밤에 이렇게 밤하늘봉이 빛나니까 지금 밤하늘이 여기가 아니라 여기 같아요.
아, 그리고 오늘 응원 소리도 너무 커가지고 너무 재밌었잖아요.
네, 응원은 힘차게.
어, 이러니까 저희가 준비된 곡이 두 곡인데 앵콜을 하고 싶어지는. <laughs> 네, 저희가 어, 아쉽지만 마지막 곡인데 오늘 근데 날씨가 또 좋죠. 아까 낮에는 더웠는데 지금은 좋죠. 네, 그래서 뭐라고요?
나는 여자친구가 짱 좋대요.
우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자친구 짱 좋은 사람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는 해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감사합니다.
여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버디 영원히 버디 해야 해.